新年快樂. 못 알아듣는 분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말을 잘못했든지 아니면은 저처럼 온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든지. 2023년 신년부터 영광된 홍콩 동신교회를 섬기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가도록 힘써 겸손히 기도하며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의 설교로 새해를 시작할까 고민하며 기도하다가 생명이 풍성하여 흐르는 교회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설교를 정했습니다. 성경의 주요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의 그 땅의 전체 면적은 한반도의 5분의 1 정도입니다. 이스라엘이 22,000제곱킬로미터 정도 되고, 우리 한반도가 아니죠. 대한민국이 10만 제곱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이스라엘은 좁은 면적에도 불구하고 메마른 사막이 비옥한 영역보다도 더 많은 지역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한반도를 가리켜서 남쪽의 중요한 지점, 또 북쪽의 중요한 지점을 들어서 한라에서 백두까지라고 부르죠. 구약시대 때의 이스라엘을 부르기를 브엘세바에서 단에서 브엘세바라고 그럽니다. 우리는 한라에서 백두까지, 그러니까 남쪽에서 북쪽으로 그렇게 불렀는데, 이스라엘은 북쪽의 최북단의 중요한 지점이 단이고 또 최남단의 중요한 지점이 브엘세바예요. 그래서 북에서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그렇게 읽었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남쪽의 그 브엘세바는 이스라엘의 최남단이 아니에요. 브엘세바를 이스라엘의 최남단으로 부르는 것은 거기까지가 생명이 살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부른 것 같습니다. 그 브엘세바 아래로는 그 생명이 살기 어려운 네게브 사막이라고 그 사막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게브 사막의 면적은 이스라엘 전체 면적 중에 58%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비옥한 지역보다도 오히려 더 사막이 많은 땅이 이스라엘 땅입니다. 그런데 성지순례를 가다 보면 반드시 이 네게브라는 그 사막 지역을 지나가게 되는데, 지나가다가 거대한 나무들이 줄을 맞춰서 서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 사막 지역에 그렇게 나무들이 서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대추 야자 나무입니다.
물이 별로 없는 사막에서 자라는 이 대추 야자 열매는 10년이 지나면 20m 가까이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나무면 1년에 100kg의 대추 야자를 수확을 하게 되는데 물 없는 사막에서 이 나무를 10년 동안 기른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가이드의 말에 의하면 이스라엘은 물이 귀하기 때문에 이 수리시설이 잘 되어 있다고 그래요. 지하에 1600m까지, 사막의 지하에 1600m까지 파가지고 그 1600m에서 물을 끌어올려서 관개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메마른 땅에 물을 적시고 그리고 나무들에게 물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렵게 확보한 물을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그런 방법에 관한 연구는 이스라엘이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다라고 합니다. 생명이 설 수 없는 그 땅에서 물을 끌어올려서 나무를 키우고 거기서 그 열매가 경제 가치가 아주 큽니다. 그래서 그 열매들을 가지고 해외로 수출까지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죽음의 땅에 물을 공급하는 그런 네게브 사막과 같은 그런 이야기와 비슷합니다. 본문 말씀은 에스더 선지자가 에스겔이죠. 에스겔 선지자가 본 환상 이야기입니다. 에스겔이 활동한 그 시대는 북이스라엘, 아니, 남유다가 멸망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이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 유수 시기입니다. 에스겔은 BC 597년에 남유다가 2차 포로이자 또 그의 시기이고 그의 나이 25세 때에 여호야킨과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에스겔의 예언 활동은 크게 두 시기로 뚜렷하게 구분됩니다. 하나는 에스겔이 포로로 끌려갈 때가 아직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가 아니에요. 그 에스겔이 끌려가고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까지 그것을 전반기 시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의 에스겔은 죄로 가득 찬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멸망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은 설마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멸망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하시겠는가, 그렇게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셔서 그들이 포로로 귀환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까지 에스겔은 예루살렘은 반드시 멸망한다, 죄로 가득 찬 예루살렘은 반드시 멸망한다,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 시기 예루살렘이 멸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시기는 예루살렘 멸망으로 해서 절망과 시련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치유하실 것이다, 그리고 귀환을 준비하라는 그런 희망을 선포하는 내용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에스겔 37장에 보면 에스골의 마른 뼈 환상이 있습니다. 에스골 골짜기에 죽어서 완전히 말라버린 그 뼈들이 다시 일어나서 살이 붙고 그리고 생명을 이루고 군대를 이룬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이와처럼 마른 뼈 같은 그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고 다시 재건되고 재건되고 치유된다는 그러한 희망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오늘의 말씀도 그와 같은 내용이에요. 성전에 나오는 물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스겔이 본 환상의 내용을 잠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자면 천사가 에스겔을 이끌고 성전으로 데려갑니다. 근데 그 성전이 동쪽을 향해 있어요. 해가 뜨는 동쪽을 향해 있고, 그리고 그 성전에서 물이 나오는데 동쪽을 향하고 있는 성전의 문 지방을 통해서 물이 흐릅니다. 그리고 천사가 이제 에스겔을 데리고 가고, 그리고 그 천사가 측량줄을 가지고 동쪽으로 천척을 재면, 여기서 천척은 580m 정도 됩니다. 이 천척을 잰 다음에 에스겔에게 그 강을 지나가게 합니다. 그랬더니 그 강에 물이 발목까지 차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천척을 측량한 후에 다시 에스겔에게 지나가게 하는데 그 물이 무릎에까지 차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또 물을 지나가게 되는데 허리까지 차게 되고, 다시 천척을 지난 후에 에스겔에게 그 강을 지나려고 했을 때에 그 물이 헤엄칠 정도로 사람이 걸어갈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물이 불어나게 됩니다. 에스겔이 천사의 인도를 따라서 강가로 가보니 이 강가마다 푸른 나무들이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천사가 말했습니다. 8절부터 12절까지가 천사가 한 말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고 이 강이 흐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글라임까지 그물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고기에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성전에서 물이 흐르는데 그 물이 크게 불어요. 그리고 아라바로 내려가는데 여기서 아라바란 갈릴리 남쪽의 낮은 계곡지대를 얘기합니다. 이 낮은 계곡지대를 통하여서 이 물이 흐르면서 바다로까지 흘러가게 되는데 이 바다는 우리가 잘 아는 사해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사해는 말 그대로 죽은 바다를 얘기하죠. 근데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사해 바다까지 흘러서 이 죽은 바다를 살린다는 거예요. 이 죽은 바다를 살려서 이 바다 안에 생물들이 넘쳐나고 그리고 고기로 풍성하게 되고 고기가 풍성하니 어부들이 그곳에서 고기를 잡고 어촌이 형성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광좌우가에 먹을 과실나무가 맺히게 되고 그 과실은 사시사철 끊어지지 않게 계속 그 과실이 맺어지게 되고 그리고 그 잎사귀는 만국을 치료하는 약재료가 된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2022년을 뒤로하고 2023년 새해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어제 김성준 목사님이 주신 정보에 의하면 한 해의 마지막 날이 되면 우리 교회 주변에 차량이 통제가 되고 8시부터 차량이 통제가 되고 또 사람들로 북적거리게 되며 또 12시가 되면 카운트다운을 하고 폭죽을 터뜨리며 사람들은 환호성을 지른다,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읽은 정보에 의하면 사람들은 사자춤을 춘다라고 들었는데, 근데 그 사자춤은 사업과 인생의 경계선에서 재주를 넘는 행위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자의 기운을 받아서 새해를 힘차게 출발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도 이와 동일한 모습은 아니지만 한국은 자정이 되면, 0시가 되면은 보신각 종을 울리죠. 그리고 아침에 떡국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새해 첫 일출을 보기 위해서 동해바다를 찾아가며 또 명산을 찾아가서 그곳에서 일출을 보려고 합니다. 뭐 새해 태양이라고 해서 특별한 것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새로운 출발, 희망찬 출발이라는 그런 의미를 사람들이 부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과거에 한국의 한 교회에서 아동부를 담당하고 있었을 때에 청년 선생님들이 송구 영신 예배를 끝나고 일출을 보러 가자 그렇게 제안을 해서 봉고차 두 대를 이끌고 한 대는 제가 운전을 하고 한 대는 부장님이 운전을 해서 동해바다로 간 적이 있습니다. 차가 너무 많이 막히고 또 밤을 새기 때문에 졸게 되고 좋은 기억은 아니었습니다. 아주 힘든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해나 새해나 상황은 특별히 달라진 게 없어요. 곧 사그라질 것으로 예상했던 코로나 팬데믹의 그 기세는 더욱더 거세지고 경제는 여전히 어렵고 생활은 나아지지 않고 복잡한 문제들은 산적해 있습니다.
그렇지만 새해를 맞이하면서 함께 격려하며 함께 축복하면서 힘차게 새해를 시작한다는 그러한 의미로 우리가 이러한 새해 이러한 모습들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새해를 맞이하는 홍콩동신교회 교우 여러분에게 소망과 약속의 메시지를 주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 교회의 생명을 풍성하게 하실 것이며 그 생명을 흘러보낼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삶이 있고 죽음이 있습니다. 이 삶이라는 용어, 죽음이라는 용어는 생물학적인 그런 현상을 일컫는 용어입니다. 성경에는 삶과 죽음이라는 용어보다도 생명과 사망이라는 용어를 더 자주 사용하는데 이것은 영적인 현상을 의미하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이 있고 사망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생물은 생물학적인 삶과 죽음을 똑같이 경험을 합니다. 그렇지만 생명과 사망의 경험은 똑같지가 않습니다. 같은 삶과 죽음을 경험하면서도 어떤 이는 생명 안에 거하기도 하고 어떤 이는 영원히 사망의 지배 아래 거하기도 합니다. 생명 안에 있다는 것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안에 있다는 말이요. 사망 안에 있다는 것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의 지배 아래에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처음 사람을 지으실 때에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이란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처럼 인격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과 자유롭게 교제하며 하나님의 생명력을 얻어야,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받아야 그 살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처음 아담은 이런 하나님의 형상이 깨지지 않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생명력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범죄를 하자 사단의 지배 아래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에 관하여서 로마서 5장 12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처음에 하나님과의 교제 안에서 생명에 거했던 그 아담이 범죄하여서 죄를 지음으로 사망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망은 아담에게만 주어진 운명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보면 아담과 같은 죄를 모든 사람이 지었으므로 사망이 아담에게 이른 것 같이 모든 죄를 지은 사람에게 동일하게 사망이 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과 사망이 공존하는 세상에서 생명보다는 사망이 우세하고 지배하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모든 것이 역전되었습니다. 세상을 지배하던 사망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시대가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죄를 대신 지시고 그분을 통하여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7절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담 한 사람을 통해서 사망이 왕노릇하였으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오신 이유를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당신이 오신 목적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망의 지배에서 해방하셨을 뿐만 아니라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는 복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망은 힘을 잃었고 그 사망의 권세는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생명과 은혜와 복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은 오늘도 그 생명의 일을 쉬지 아니하시고 그 사역을 계속 진행해 나가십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생명의 사역을 진행해 나가도록 지음받은 공동체입니다. 예수께서는 이 생명의 일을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성전 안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만물을 생성했던 것처럼 예수께서는 교회를 통하여서 생명의 일을 행하시고 이 땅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십니다. 본문에 보면 성전문이 동쪽을 향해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 성전문이 동쪽을 향해 있다는 것은 우리 동신교회에 아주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동쪽이 동력 동쪽이거든요. 동쪽 동쪽이거든요. 근데 제가 우리 동신교회 한자를 보니까 똑같이 동력 동쪽이에요. 그러니까 동쪽 문을 통해서 이 생수가 흘렀듯이 우리 동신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이 땅 가운데 흘러가게 한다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말씀은 성전에서 나온 물을 통하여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를 보여줍니다. 성전에서 나온 물은 능히 사람이 건너지 못할 만큼 크게 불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물이 흐르는 곳마다 바다가 살아나고 또 그 물이 치유되고 그 안에서 생물들이 활력 있게 움직이며 살아나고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며 사시사철 끊이지 않는 그런 열매를 맺게 되고 그리고 그 잎사귀는 온 땅을 치유하는 약재료가 된다고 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우리 교회의 생명으로 풍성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 생명을 또 이 지역과 열방 가운데 흘려보내서 열방을 치유하는 그러한 공동체로 우리 교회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달려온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명을 회복하고 생명을 풍성하게 하고 그 생명을 치유하는 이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에스겔은 여호와의 영광의 떠남과 또 회복이라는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겔 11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중심에 계시다가 점점 점점 변두리로 밀려나요. 성전 중심에 계셨던 하나님의 영광이 점점 점점 밀려나더니 이 문지방까지 이르게 되고 급기야는 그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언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느냐? 에스겔 43장에 떠나갔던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성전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43장 1절에서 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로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아멘. 에스겔 11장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중심에 계시다가 점점 변두리로 밀려나면서 급기야는 성전을 떠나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떠난 이유는 사람들의 범죄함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하나님이 중심에 계시지 않고 그 안에 인간이 중심이 있고 온갖 불의를 행했기 때문에 여호와의 영광이 떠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에 계셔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서야 될 그 장소에서 인간이 중심이 되고 그리고 인간이 왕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밀려나니까 인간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떠남의 결과는 비참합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고 성벽이 무너지고 성소가 불타게 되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거기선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아주 황무지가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지도 못합니다. 사망이 그 자리에 왕노릇하고 지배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결과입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하나님의 영에 머물지 못했던 그 자리에 다시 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회복시키시는데 먼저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오자 그곳에 생명이 넘치게 되고 이 생명수가 온 땅까지 흘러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죠.
그 생명의 영이 풍성하여 흘러넘쳐 그 영이 닿는 곳마다 되살아나고 회복되는 그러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2020년, 23년 여호와의 영광으로 충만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영광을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오직 여호와를 구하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만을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찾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그분을 갈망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문제는 이 환경의 어려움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우리 인간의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모든 해답은, 문제의 모든 열쇠는 하나님의 충만하신 임재와 그분의 왕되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사망의 세력은 떠나갈 것입니다. 생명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이 길을 만들고 친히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그 임재를 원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영광 가운데 임재하기를 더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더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할 때에 하나님이 더 기뻐하셔서 더 우리보다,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하나님을 찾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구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십시다. 그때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과 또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일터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며 그리고 생명으로 풍성하여 그 생명을 흘려보내는 놀라운 역사가 2023년 그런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2023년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시작하게 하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2023년 여러 가지 우리가 필요한 것 또 해결한 것들이 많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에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생명이 넘쳐 흘러 참으로 만물을 소생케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의 홍콩 동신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